그렇기 때문에 말로 하는 공약이 중요한데 아무리 표도 중요하지만은 언행일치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우리가 뭐 남아 이런 증청금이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그 말을 했으면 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될까요? 처음에 간호법을 개정하겠다라고 하고 공약을 내세웠을 때 어떤 식으로 하겠다라고 구체성을 가지지 않고 내용이 없이 그렇게만 공약을 하겠다고 해서 결국 혼란을 결국 일으킨
네. 네. 그런 측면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임시방편으로 표를 얻기 위해서 호감을 사기 위해서만 일단 말로 공약을 하고 그 준비 없는 그런 얘기를 했다는 결과밖에 안 되는 것이고, 대통령 후보 시절에 말로 약속을 한 것은 그것도 당연히 공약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말이라는 거는 그 말을 밖으로 내뱉는 순간 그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그 간호법이 발의가 될 때 그 야당만 한 게 아니라 그 여당도 같이 참여를 했을 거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그 당시에 그 발의가 되기 전까지 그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되기 전에 부터 분명히 준비를 했을 텐데, 그때는 아무 이야기, 현재까지 아무 이야기 없다가 이렇게 이제 사안이 불거져서 왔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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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거꾸로 그 당시에 참여했던 국회의원들도 좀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게 아닌가.
어떻게 보면 또 뭐 그런 면도 있죠. 그러니까는 법안을 할 때 반대만 하지 말고 좀 같이 참여를 해서 더 좋은 법안을 만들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돼요. 대통령 후보 시절에 공약을 한 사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건 가당치 않은 말씀입니다. 우리가 후보로서 입으로 말한 것은 공약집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번 말을 했으면 그 약속을 지켜야 되리라고 생각이 되고, 단지 그 약속을 못 지키는 경우에는 왜 이러한 것을 못 지키게 되는지에 대한 해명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것이지 공약집에 빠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공약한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폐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 여기서 꼭 궁금한 게, 지금 아무 어떤 특별한 메시지를 전하지 않고 있는 그 대통령 인수위원회에 있던 안철수 위원.
네, 예, 예, 예.
그 당시에 안철수 위원도 이런 내용들을 다 체크를 분명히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지금 돌아와서 보면 이런 것들을 제대로 꼼꼼하게 챙기지 못하고 인수위원회를 진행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떻든 적어도 대통령 후보가 대외적으로 약속을 하는 것은 공약집하고 별개의 문제로 그것은 다 메모를 해가면서 적어도 후보의 참모들이 챙겨서 그것이 정권을 잡았을 때에 그것을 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당연히 그러한 노력이 필요할 것이고, 만약에 그 정책이 잘못됐다고 하면은 그것을 왜 잘못됐는지 좀 해명을 정확하게 하고, 그러한 해명도 없이 무조건 반대를 위한 반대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개인적으로.
어쨌든 그 대통령께서 거부권을 행사했기 때문에 제2의 부침은 사실상 상당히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 재석의원의 3분의 1도 아니고 재적의원의 3분의 2이기 때문에 상당히 그 숫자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아무리 그 제1야당인 그 민주당이 그 국회에서 일당이지만은 그 야당 성향을 갖고 있는 진보 성향을 갖고 있는 그러한 모든 의원들을 다 보탠다고 해도 사실상 그 제 의결에서 통과되기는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그게 이제 뭐 어려운 점이 있는 것이죠.
그럼 보통 이렇게 한번 하고 나서 끝이 나면은 아예 이거는 언급이 안 될 거예요? 아니면 언젠가 또 다시 한번 또 문제가 불거질까요?
어떻든 윤석열 정권에서는 좀 힘들지 않겠습니까? 한번 반대를 그 대통령 그 어떻든 국민의 힘 쪽에서는 반대하는 쪽이 이제 있기 때문에 국무위원들이 국무회의에서 아마 대통령께 그 거부권을 행사하도록 해서 거부권을 행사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윤석열 정권에서는 간호법이 통과되기가 좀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